안녕하세요. 우리집을부탁해TV입니다. 자, 오늘 봉명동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봉명동 큰 사거리 앞에 있는 물건은 아니지만 그래도 주택이 정말 깔끔하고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주택 기준점으로 보면 청주 야구장, 청주 종합경기장, 서원구청 상당히 가깝고요. 그리고 청주 중앙여자 고등학교가 가까이 있습니다. 사창동이랑 봉명동 경계에 있는 물건이고요. 사창사거리 가깝고 봉명사거리 가깝고 공단 가깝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이나 뒤나 이렇게 좀 상권이 살아있는 동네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저기 앞쪽으로 쭉 가시면은 사창사거리로 도달하는 도로가 바로 나오고요. 그리고 SK텔레콤 사옥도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창시장이 근방에 있어서 시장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상가주택 밀집지역 그리고 주택 밀집지역에 위치한 2층 단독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주택은 1층, 2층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뭐 주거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금액도 일단 저렴하게 나왔고 도시가스도 인입도 되어 있는 상태여서 깔끔한 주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층, 2층 같이 쓰시려고 하시는 가족분들 많으신데 이 주택은 좀 귀한 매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층도 거주하실 수 있고 2층도 거주하실 수 있다는 점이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1층은 방 3개고요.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고 2층 같은 경우에는 방 2개, 욕실 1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입지 설명이 좀 많이 길었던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가는 길에 있는 주택인데 제가 들어가는 것까지는 오픈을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길로 가면서 어디 근처에 좀 살짝 위치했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잘랐다가 진입하는 영상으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택 밀집지역 같이 보여지고요. 제가 앞쪽에 지도를 같이 띄워드릴 거니까 주택 위치점은 표시해 둘 겁니다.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본주택에서 좀 간략하게 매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연면적은 146.68제곱이고요. 그리고 주구조가 시멘벽돌로 구조가 되어 있고 층수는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의 단독주택입니다. 공부장 주차는 불가능하고요.
사용승인일은 1985년 6월 14일입니다. 자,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제가 주택지로 들어가는 영상은 촬영하지 않겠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제가 주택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주택 내부로 들어왔고요. 여기 보시면 마당 공간이랑 전체적인 샤시 부분이 다 돼 있는 모습이 좀 보여집니다. 여기 수도시설도 같이 있고 지하층이 존재해서 뭐 물건 놓으실 때 좀 편하실 용도로 쓰실 것 같고요. 부속 건축물 이렇게 존재하고 지하층 공간으로 먼저 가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좀 관리를 해주셔가지고 좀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기에서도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하층에 딱 이렇게 내려오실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 뭐 온수배관이나 그런 부분들은 분배기가 좀 지하층에 있는데 누수 같은 흔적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 제가 이제 내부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 내부를 좀 찍고 2층 촬영하면서 내려와서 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요. 저기 두 가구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좀 진입해 보겠습니다. 신발장 공간이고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다 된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깔끔하죠? 자, 이렇게 거실 보여드리면서 큰 방 쪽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넓은 방 이렇게 한 칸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넓죠? 주택치고선 엄청 넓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화장실 공간 이렇게 좀 빠져 있으면서 세탁실이랑 같이 사용하고 계신 모습이 보여집니다. 여기는 이제 주방시설, 이렇게 주방시설 존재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다 됐기 때문에 손은 크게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여기가 세 번째 방이고요. 지금은 드레스룸으로 쓰고 계신데 공간이 좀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1층에는 방이 3개, 욕실 1개 구조가 될 것 같고요. 구조가 나쁘진 않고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한 가지 좀 불편한 점은 화장실 부분만 빼고는 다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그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촬영하면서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내려오면 옆쪽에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도 쓰실 수 있게끔 공간이 좀 이렇게 있어 가지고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부분이랑 좀 이어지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까 주방 쪽이었는데 이렇게 싱크대를 넣으시면서 여기 문을 사용을 안 하시기 때문에 막아 놓으신 거고요. 이렇게 나와 가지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방수 상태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계단폭도 넓습니다. 좀 관리를 해주신 주택이고요. 자, 이렇게 2층 공간으로 오시면 테라스 공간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로 지금 사용하시면서 창고 겸으로 쓰고 계신 모습이고요. 보일러는 최근에 교체해 주신 것 같습니다. 상태가 매우 깔끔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2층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외관 한번 보실게요. 외관 보시면 샤시가 부분적으로 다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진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실 공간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죠. 여기가 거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출입구가 이쪽인데요. 자녀분이 쓰고 계신데 자녀분이 안 계셔가지고 또 자녀분이 이제 어머님한테 비밀번호를 안 알려주셨나 봐요. 여기가 원래 출입구인 거고 저희 거실창을 통해서 지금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거실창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 방 하나, 중간에 방 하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일단은 첫 번째 방 공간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누수 흔적 보이지도 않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도 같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좀 꾸며 놓으신 모습도 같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자, 그리고 화장실. 세탁실이 화장실에 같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크게 손보실 거는 따로 없습니다. 그냥 거주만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좀 공간을 보여드렸고, 여기가 이제 주방시설. 여기도 누수 흔적 없고 깔끔하게 잘 시공된 모습이 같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출입구인데 자녀분이 저기 어머님한테 비밀번호 안 알려주셔가지고 창문으로 통해서 들어왔다고 말씀드렸고, 원래 출입구 기준으로 딱 들어오면은 이렇게 됩니다. 저는 거실창으로 들어왔지만 저렇게 첫 번째 방, 그리고 정면 두 번째 방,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공간, 그리고 여기가 주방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제가 돌려가지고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어느 구조인지 쉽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다시 여기 거실창을 지나가지고 테라스 공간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내려가서 촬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주택은 충청북도 청주시 봉명동에 있는 주택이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1층, 2층 다 수리가 된 주택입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촬영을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